그 다음에 그 링이 흘러내리게 다리를 모아주고. 오케이. 오른팔 good shot. 백스윙하는 도중에는 무릎이 움직일 수는 있지만 그 간격을 유지만 해주면 정상이고, 자, 어깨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상체를 다 움직인다고 생각하고. 오케이, 좋아요. 자, 당분간은 다운스윙 때 팔로만 치는 느낌을 갖는 이유는 몸이 너무 빨랐기 때문에 팔과 몸의 그 타이밍을 맞추기 위해서, 자, 팔로만 다운스윙을 한다라고 느끼면서 해봅시다.
예.
좀 부드럽게 흔들어 보세요. 오케이. 자, 몸 따라가지 않게. 네. 자, 왼팔도 펴놓고 흔들어 봅시다. 끝날 때까지도 팔꿈치 펴놓고. 자, 왼쪽 팔도 펴놓고 끝났을 때.
끝났을 때요?
응. 그렇지, 펴줘야지. 더 낮춰야 돼요, 더. 자, 왼쪽 손목을 더 낮춰야 돼. 끝났을 때 딱 배꼽 앞에 있는 느낌으로. 더 낮추세요. 내려오면, 자, 중심의 위치는 공과 또 일치하고 여기서부터 퉁 떨어뜨린 상태로. 자, 이 모습이 필요해요. 저번에 연습한 것처럼. 자, 여기서 여기에서 이게 없어야 돼요. 걷어 올리는 느낌 또는 뒤로 제끼는 느낌이 없어야 돼요. 퉁, 퉁. 여기서 멈추라는 느낌. 이렇게 멈추는 느낌. 네, 맞습니다. 자, 몸이 약간 따라 나가고 있으니까 따라 나가지 않게 이쪽으로.
예.
괜찮아요. 자, 왼손목 계속 배꼽 높이로 유지. 오케이. 자, 손목 꺾어서 채를 위로 올리지 말고 밑으로 늘어뜨리세요.
네.
그렇죠. 이렇게 늘어져 있어야 돼요. 여기서부터 퉁 떨어뜨린 상태로. 자, 손이 많이 안 지나가도 돼요. 왼쪽 무릎에서 딱 정지. 자, 왼쪽 무릎을 통과하지 않도록. 오케이. 괜찮아요. 자, 리드하고 있는 발, 오른발이 발바닥을 꽉 밟을 때 공이 맞아야 돼. 그러기 위해서 이제 오른팔이 해야 할 일을 다시 한번 기억해야 돼요. 좋아요. 여기서부터 퉁 떨어뜨린 상태로.
자, 앞발에 힘을 줄 때 오른팔이 리드하는 팔을 강하게 끌어내립니다. 더 강하게 끌어내려 볼게요. 자, 백스윙은 끝까지 다 가고, 자, 펀치샷처럼 임팩트만 주면서 끝내봅시다. Good, 좋아요. 좋아. 지금 그런 느낌으로 가야 돼요. 네 가지를 동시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른발, 왼발, 왼팔, 머리 위치까지. Good shot. 괜찮아요. <laughs> 자, 파워를 만드는 비결. 네. 양쪽 발을 다 사용하고, 자, 다리는 양쪽 다리 다 쓰지만 팔은 리드하는 오른팔만 씁니다. 나쁘지 않아요. 좋아요. 것 같아요. 자, 강하게. 좋아요. 오른팔. Good shot. 우리 데니 달라졌어요. 아, 좋아요.